여러분, 혹시 누군가를 너무나 사랑하고 아꼈지만 결국 내 손으로 그 사람을 멀리 떠나보내야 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역사 속에도 그런 가슴 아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조선 제22대 왕 정조와 당대 최고의 천재 다산 정약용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 두 사람을 조선 역사상 가장 완벽했던 군신, 파트너, 요즘 말로 소울메이트라고 부릅니다. 왕은 신하의 재능을 무한히 사랑했고 신하는 왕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냈죠. 수원 화성이라는 걸작이 바로 그 증거 아닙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토록 완벽했던 사랑의 결말은 너무나 비극적이었습니다. 정조는 자신의 분신과도 같았던 정약용을 스스로 궁궐 밖으로 내쳤고 결국 정약용은 18년이라는 긴긴 유배 생활을 견뎌야 했습니다. 도대체 성군이라 불리던 정조는 자신의 원픽을 버려야 했을까요? 단순히 반대파의 공격을 막아주지 못한 무능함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몰랐던 왕의 비정한 정치적 계산이 숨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삼천갑자에서는 그 차갑고도 슬픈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정조가 정약용을 얼마나 아꼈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다가올 배신감이 더 크게 느껴지거든요. 두 사람의 첫 만남은 그야말로 운명이었습니다. 정약용이 과거 급제 후 처음 정조를 알현했을 때 정조는 그의 답안지를 보고 무릎을 쳤다고 합니다. 드디어 내가 기다리던 인재가 나타났구나. 그때부터 정조의 정약용 덕질이 시작됩니다. 밤늦게까지 규장각에서 단둘이 야근하며 토론하는 건 기본이었고요. 정조는 정약용에게만 몰래 귀한 책을 빌려주기도 하고 술자리에서는 술을 못 마시는 정약용에게 억지로 술을 권하며 장난을 치기도 했습니다. 오죽하면 정약용이 전하의 사랑이 너무 뜨거워 타 죽을 것 같다고 했을까요? 특히 정조의 숙원 사업이었던 수원 화성 건설 때 정약용은 거중기를 발명하며 왕의 기대에 200% 부응했습니다. 정조에게 정약용은 단순한 신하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개혁 정치를 완성해줄 유일한 파트너이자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였죠. 하지만 여러분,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은 법입니다. 왕의 총애가 깊어질수록 정약용을 향한 질투와 견제의 화살도 빗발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기득권 세력이었던 노론 벽파에게 정약용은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으니까요. 정적들은 정약용을 무너뜨릴 약점을 하이에나처럼 찾아 헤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을 발견합니다. 바로 천주교, 서학였습니다. 젊은 시절 호기심 많던 천재 정약용은 새로운 서양 학문에 매료되었습니다.
그의 형제들과 친인척 중에는 이미 독실한 천주교 신자들이 많았죠. 정약용 본인도 한때 천주교 교리에 깊이 빠졌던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당시 조선에서 천주교는 나라를 망치는 사악한 종교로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부모 제사를 거부하고 왕보다 하느님을 더 높이 섬긴다는 이유였죠. 노론 벽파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전하, 정약용 저자는 나라를 팔아먹을 사악의 무리입니다. 당장 처단하시옵소서. 연일 상소가 빗발쳤습니다. 정조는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가장 아끼는 인재가 역적으로 몰리고 있는데 그렇다고 나라의 법을 어기고 무작정 감싸줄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정조는 결국 정약용을 불러 단호하게 묻습니다. 네가 정말 천주교를 믿느냐? 정약용은 엎드려 고백했습니다. 한때 호기심에 책을 읽었으나 이제는 완전히 끊었사옵니다. 정조는 그 말을 믿어주고 싶었습니다. 아니, 믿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정약용에게 스스로를 증명할 기회를 줍니다. 천주교를 비판하는 글을 쓰게 하고 지방관으로 내려보내 민심을 다스리게 했죠. 하지만 노론은 끈질겼습니다. 그들은 정약용이 천주교와 연관된 사소한 꼬투리라도 잡히면 벌떼처럼 일어나 공격했습니다. 정조의 보호막은 점점 얇아지고 있었고 왕의 인내심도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많은 분이 정조가 끝까지 정약용을 지켜주지 못하고 힘에 밀려 어쩔 수 없이 내쳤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우리가 알아야 할 정조의 진짜 모습은 감성에 치우친 로맨티시스트가 아니라 치밀하게 계산하는 냉혹한 정치가라는 점입니다. 정조는 깨달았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정약용을 곁에 두는 것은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이라는 것을요. 정약용을 향한 공격이 거세질수록 그 화살은 결국 정약용을 총애하는 왕, 즉 정조 자신에게로 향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노론은 정약용을 역적으로 만들므로써 그를 중용한 정조의 정통성까지 흔들려 했던 겁니다. 정조에게는 정약용 개인의 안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왕권 강화와 개혁 정치의 성공이었습니다. 정조는 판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자신의 꿈을 위해 가장 아끼는 말을 희생시킬 것인가, 아니면 그 말과 함께 진흙탕 싸움에 빠져들 것인가. 결국 정조는 전략적 후퇴를 선택합니다. 1799년 정조는 정약용을 형조참의라는 높은 벼슬에 임명했다가 노론의 반발이 극에 달하자 불과 며칠 만에 파직하고 고향으로 내려보냅니다.
이것은 정조가 정약용에게 보낸 무언의 메시지였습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다. 잠시 소나기를 피해 있어라. 네가 내 곁에 있으면 너도 죽고 나도 위험해진다. 정조는 스스로 자신의 오른팔을 잘라내는 심정으로 정약용을 중앙 정치 무대에서 격리시켰습니다. 그것이 당장 정약용의 목숨을 살리고 훗날을 도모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군 정조가 보여준 소름 돋는 정치공학의 일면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잔인했습니다. 정조의 계산에는 치명적인 오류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수명이었습니다. 정조는 정약용을 잠시 내보냈다가 정국이 안정되면 다시 불러들여 더 큰 일을 맡길 생각이었습니다. 실제로 정조는 죽기 직전 고향에 있던 정약용을 다시 한양으로 부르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어서 올라오라는 비밀 편지를 보냈다는 이야기도 전해지죠. 하지만 1800년 6월 정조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왕의 보호막이 사라진 정약용은 그야말로 늑대 앞에 양신세가 되었습니다. 정조 사후 권력을 잡은 노론 벽파는 이듬해 신유박해를 일으켜 수많은 천주교인을 처형했고 정약용 역시 이 거대한 피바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정조가 살아서 내렸던 전략적 격리는 그가 죽은 후 18년의 유배라는 가혹한 형벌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정조는 정약용을 살리기 위해 잠시 손을 놓았지만 그 손을 다시 잡기 전에 영원히 이별하고 만 것입니다. 정조가 정약용을 내친 진짜 이유, 그것은 사랑하는 신하를 지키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한 냉정한 손절이었을까요? 아마도 그 두 가지 마음이 모두 있었을 겁니다. 왕이라는 자리는 그토록 외롭고 비정한 자리니까요. 비록 두 사람의 꿈은 미완으로 끝났지만 강진 유배지에서 피어난 정약용의 학문적 성과는 역설적이게도 정조가 그토록 바랐던 조선의 개혁 청사진이 되었습니다. 몸은 떨어져 있었어도 두 사람의 영혼은 끝까지 함께였던 것 아닐까요? 오늘 삼천갑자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정조와 정약용의 비극적인 브로맨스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다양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이 있는 역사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역사의 진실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